어선비.
어선비.
김치는 앞쪽에
네. 음.
숫자는 꽂혀 있어요.
와, 오징어 엄청 빨리 나온다. 미역국, 석쇠 양념 불고기. 양념이 엄청 감칠맛 나. 진짜 맛있더라고. 잡채 반찬이 나왔습니다. 짠! 샐러드, 누룽지. 이 고기를 엄청 잘 잡는 사람 이름이 이면수였다죠.
이면수 입장에선 되게 억울하겠다.
왜? 여보, 이거 시온이 더 잘라주세요.
응. 자기야?
많이 먹어봐. 척이라고 하기에는 <laughs> 물고 빨고 쪽쪽쪽쪽 너무 너무 좋아하는데. 곤지암 하늘이 이렇게 깨끗한 건 진짜 며칠 안 되는 건데 하늘 좀 봐봐, 시원아. 와, 어쩜 이래?
엄마.
너랑 콧말처럼. 시온이, 너 또 매운 새우깡이야 혹시?
응.
오야.
이거를 추천할게.
다이어트는 내일부터. 아, 그니까 얘가 몰랐어. 또 하나 더 찍어야 돼. 세 번. 투 플러스 원이잖아.
킬로미터 앞 서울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Thank you.